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나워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일부 사연으로 사촌 시누이의 비정상적인 행동으로 인하여 고통을 받고 있는 어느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참 제가 이런 글까지 쓰게 되다니 한숨이 절로 나오네요. 결혼 7개월 차 기러기 부부로 살고 있는 27살 여자입니다. 진짜 우리 사촌 시누이 막말 때문에 매일매일 스트레스에 쩔어 살고 있습니다. 같은 건물에 저희는 1층에 살고 시부모님은 3층에 살고 계십니다. 전 1층에서 미술 학원을 하고 있어요. 1층 뒤편이 저희 집이고 2층은 그냥 전세를 주고 있고 3층이 시댁입니다. 그런데 시부모님은 저희한테 3층 주시고 시골로 내려가시려고 준비하고 계세요. 원래 아들 결혼시키면 다 두고 귀농하신다는 분들이셔서 결혼과 동시에 조그만 축사 딸린 건물 짓는다고 하셨어요. 지금 거의 완공돼서 다음 달에 이사 가실 듯 합니다. 순박하고 착하신 분들이며 자수성가하셨는데도 그냥 다 물려주고 다 털고 시골 가서 여생 보내시다가 가고 싶다고 하십니다. 또 연세가 좀 있으시고 신랑이 늦둥이의 외동아들이에요. 그런데 이쪽 집안의 문제는 사촌 시누이입니다. 결혼 전부터 시누들 등살에 못 산다고 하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저희 신랑은 외동이라 그런 걱정 아예 안 하고 결혼했는데 신랑 큰 외삼촌의 딸이 문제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외가 쪽 사촌 누나예요. 나이는 40 정도 되고 고1 중2 두 자녀를 두고 있으며 저희 건물에서 3분 거리에 있는 빌라에 삽니다. 듣기로는 뭐 신랑 친누나처럼 컸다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자식이 오랫동안 없으셔서 사촌 신우 중학교 다닐 때부터 시골에서 데리고 올라와서 키우면서 시집도 보내고 했다고 하세요. 시아버지 쪽 친척은 거의 없고요. 대부분이 시어머니 쪽 친척인데 저기 바닷가 끝자락이 고향이시며 결혼하시면서 서울로 올라오시고 그때 시누이도 같이 올라왔다나 봐요. 자식도 오래 없으셔서 거의 포기하시고 시누를 딸처럼 키우셨다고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이건 진짜 너무하지 않나 싶네요. 위에 썼다시피 신랑이 지금 지방에 파견 나가 있어서 5개월째 한 달에 2번 정도밖에 못 봅니다. 전화 통화야 매일 한다지만 신혼인데 자주 못 만나니 괜히 우울하고 힘이 드네요. 저는 저희 건물에서 학원을 하고 있어서 멀리 나갈 일도 거의 없고 친구들도 거의 집으로 놀러 오거든요. 정 심심하면 시댁에 올라가서 시어머니랑 밥 먹고 그래요. 원래 결혼 전부터 시댁이랑 가까워서 학원도 여기서 100m 거리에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시부모님이 다달이 새내지 말고 1층 비워줄 테니 오라고 하셔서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4개월 정도 되었네요. 문제는 사촌 시누인데 3분 거리에 살면서 저희 건물에 하루에 많게는 5번 이상 옵니다.
신우 둘째 학교가 바로 건물 앞 중학교인데 학교에서 무슨 학부모 교실 이런 거 하고 왔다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들러요. 저희 학원에도 불쑥불쑥 들어오고요. 아니, 초등학생 상대로 가르치는 학원인데 애들이 물감 없고 만들기 용품 어질리피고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성격은 지랄 맞으면서 얼마나 깔끔을 떠는지 모릅니다. 애들한테 소리를 빽빽 질러대요. 어지럽히지 말라고요. 교육의 수단으로 학원을 다니기도 하지만 애들이 사교성 기르고 친구들이랑 어울리기도 하는 그런 공간인데 입 다물고 그림만 그리라고 합니다. 그러니 애들이 주눅이 들어서 빈번하게 학부모들한테 전화가 와서 학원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아줌마 누구냐고, 애들이 학원 갔다 오면 그 아줌마 무섭다고 그렇게 말을 했나 보더라고요. 결혼할 때부터 진짜 오만 가지 참견을 다 하더니 정말 피곤합니다. 결혼하면서 어차피 시부모님 시골 가신다고 건물을 신랑 앞으로 옮겨주셨고 저한테 결혼 선물로 차도 사주시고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예단비 조금 무리해서 5천 드렸는데 내세울 게 없으니 예단비를 때우려고 한다면서 생트집을 잡았었어요. 자기는 중학교 중퇴면서 저한테 미대 나와서 이 정도 결혼이면 감지덕지라면서요. 그런데 저희 신우요, 애들 유치원 다닐 때 도박에 빠져서 이혼당하고 계속 술 마시고 알코올 중독에 빠져 애들도 다 뺏기고 그러고 살다가 저희 시어머니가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기까지 해서 치료받은 전적이 있어요. 그리고 애들 때문에 저희 시어머니가 이혼한 남편한테 사정사정하고 빌고 그래서 재결합한 거랍니다. 지금은 술 도박 다 안 하지만 어찌나 성격이 그지 같은지 말도 못해요. 결혼하고 얼마 안 있어 바로 설날이었는데요. 저희야 바로 밑에 사니 전날 재료 준비해놓고 굳이 3층에서 잘 필요가 없어서 밑에서 자고 새벽에 일찍 시댁 가서 시어머니랑 시아버지랑 저희 신랑까지 오붓하게 넷이 앉아서 전부치고 그러는데 불쑥 찾아왔어요. 아침 8시쯤에요. 와서 한다는 소리가 요즘 것들은 개념이 없어, 뭐 명절 때도 밥상 다 차려놓으면 온다고 감시하러 왔다나요? 기가 막혀서 진짜. 저희 시부모님 그동안 식구라고 해봤자 세뿐이라 요리해놓으면 다 상해서 버린다고 안 하시다가 저 시집 오니까 사람 사는 집 같다고 이것저것 준비해서 아주 아주 단란하고 행복한 분위기였는데 사촌 신우 오자마자 막말 장렬에 눈치 없이 이 얘기 저 얘기 끼어들고요. 저희 아직 27살이라 아이 계획 없고 시댁에서도 아이는 30살 넘어서 가지라고 하시는데 지가 뭔데 나서서 요즘 것들은 애 안 낳고 살려고 별짓 다 한다면서 애 빨리 가지라고 닥달을 하는 겁니다. 자꾸만 그러니 저희 시어머니가 그만 좀 하라고 하니까 사촌 시누이 하는 말이 너네 피임하냐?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하필 신랑은 시아버지랑 함께 부족한 재료 사러 마트에 갔는데 말이죠. 그래서 웃으면서 네 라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거기까지 했어야 하는데 시어머니도 계신데 거기다가 대고 어떤 방법으로 하냐면서 아주 상세하게 여러 가지 방법을 대놓고 술술 말하며 꼬치꼬치 물어보는 겁니다. 이게 대체 시어머니 앞에서 제가 들을 말인가요? 전부 치다가 눈이 휘둥그레져 쳐다보니 뭘 쳐다보냐고 그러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그 말 자체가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시는 듯 했어요. 아셨으면 아마 등짝을 후려치셨겠죠. 그 이후로 저희 집에 불쑥불쑥 찾아와 냉장고 검사하고 싱크대 개수구까지 열어보고 화장실 변기에 때가 꼈는지 안 꼈는지 참견하고 학원 공과금 제때 냈는지 간섭도 하고요. 아니 시어머니도 안 하는 걸 왜 신우가요? 그것도 사촌 시누이가 왜 난리를 치는지 모르겠어요. 시어머니도 신우 성격 아니까 계속 주의 주시고 그러는데도 막무가내입니다. 힘들게 일하는 신랑한테 다 일러 바치긴 좀 뭐해서 굵직한 것들로만 얘기를 해주면 신랑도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 전화로 막 신우한테 쏘아붙입니다. 그럼 또 저희 집에 쫓아와서 집안 파탄 내려고 하냐고 푸닥거리하고 가십니다. 또 제가 요리를 좋아하는데 저녁마다 시어머니랑 밥해서 같이 먹어요. 시아버지도 신랑이랑 같이 일하시는데 신랑이 올라와야 같이 오시거든요. 시아버지도 신랑이랑 같이 일하시는데 신랑이 올라와야 같이 오시거든요. 두 고부가 신랑들 없이 밤에 뭐 하겠어요. 그냥 시댁에서 시어머니랑 수다 떨다가 그냥 시댁에서 잘 때도 있고 그래요. 근데 신우가 꼭 밤마다 전화해서 며느리는 지금 뭐 하고 있냐, 저녁 뭐 해 먹었냐 등 이런 걸 물어봐요. 그리고 신우가 음식을 진짜 못하는데 자꾸만 뭘 해서 가져와요. 그럼 시어머니가 먹기 싫어서 그냥 버리세요. 거의 대부분을요. 지나가는 말로 우리 며느리 음식이 제일 맛있다 이렇게 말하시면 그날은 아주 난리가 납니다. 고모부가 몇 번 식구들끼리 모여서 제 음식 먹어보시더니 자꾸 신우한테 고모네 가서 밥 먹자고 그러셨나 봐요. 그래서 가끔 오시는데 맛있다고 칭찬 계속 하시니 그거 가지고 삐지셔서 툴툴거리고 애들이고 그냥 가버리십니다. 신우네 애들은 저를 잘 따라요. 외숙모 외숙모 하면서요. 다들 착합니다. 그런데 애들한테도 막 성질 내세요. 아니 대체 왜 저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고모부가 몇 번 혼자 오셔서 저랑 시어머니 밥 먹을 때 껴서 같이 먹은 적이 있었어요. 그것 가지고 저보고 남자 홀리는데 재주 있는 연이라네요. 기가 막혔습니다. 그런데 진짜 대박은 어제였습니다. 아버님이 근 한 달에 일하고 오시는데 또 다음 주 월요일이 아버님 생신이라 제가 음식을 하려고 장을 보러 시어머니랑 어제 밤에 마트에 갔습니다. 마트에서 신우랑 조카들을 만났어요. 제 얼굴 보자마자 어디 트집 잡을 거 없나 위에서부터 아래로 훑어보는데 이제 그런 게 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애들도 있는데 같이 카트 밀고 장 보러 다니다가 계산할 때가 됐어요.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어머님이 생신상 차리는데 보태라고 50만 원을 주셨어요.
시부모님 시골 가기 전에 마지막 생일잔치라 거하게 하는 것도 있고 해서 거의 30인분 준비하기로 했거든요. 친척들 다 오기로 했습니다. 토요일에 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돈은 한 사코 됐다고 안 받으려 했는데 거의 화내다시피 하면서 받으라고 수표로 주셨어요. 장본 거 거의 70만 원 나와서 카트에 3개로 실었고 이제 계산하는데 어머니 주신 수표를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랑 합쳐 계산하려는데 수표 오류가 자꾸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카드로 긁으려 하는데 어제 제가 사용하는 카드 쪽 계열에서 전산 장애가 떠서 카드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 어머님이 흔쾌히 본인 카드 주시면서 이걸로 하라고 하셔서 계산하려는데 갑자기 옆 계산대에 있던 신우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는지 뭡니까? 다른 건 안 보고 어머님이 지갑에서 카드 꺼내주시는 걸 봤나 봐요. 주변 사람들 다 쳐다보고 캐셔분들도 쳐다보고 얼마나 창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자기 물건들 계산하다 말고 저희 계산대로 쫓아와 삿대질을 하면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시아버님 생신상 차리는데 왜 고모가 돈을 내냐? 결혼할 때부터 알아봤더니만 여시 같은 게 고모 살살 꼬여내는구만. 이렇게 설명할 틈도 없이 다다다다거리고 혼자 열받아서 씩씩대고 저를 때릴 것만 같은 기세더라고요. 저도 열받아서 왜 사람 말 들어보지도 않고 그러세요? 지금 수표 오류나고 카드 전산 장애 떠서 어머님 카드 빌린 거예요. 현금 따로 드릴 거예요. 라고 그랬더니 네가 주는지 안 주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디서 못된 버릇을 배워온 거야? 라고 하면서 계산대에 있던 팔을 들고 제 어깨를 치면서 열을 내는데 이건 장정 몇이 와도 못 말리겠더라고요. 혼자 열내다가 잠깐 씩씩거리는 사이에 시어머니가 너 정신병원 다시 가고 싶냐? 사람 많은 데서 이게 무슨 짓이야? 그랬더니 글쎄 그 대형 마트에서 한다는 말이 고모는 아들내미한테 다 며느리인 줄 아세요? 며느리도 며느리 나름이죠. 어디서 이런 물건을 집에다 들여놓으신 거예요? 그러는 겁니다. 머리털 나고 그런 모욕적인 말은 처음 들어보았습니다. 마트 경호하는 사람들 쫓아와서 신우 밀어내려고 어찌 어찌 무마되었는데 너무 수치스럽고 억울해서 그냥 울면서 저 혼자 집에 오게 되었네요. 저 오고 나서 무슨 난리가 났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시어머니랑 신우 번갈아 가면서 전화와서 폰 꺼버리니까 집 전화로 전화가 오네요. 인터넷 전화라 인터넷선 뽑아버리니 시어머니 집으로 찾아오셔서 문 두드리시고 옆에 신우도 있길래 안 열어줬습니다. 시어머니 마음 약한 분이신데 얼마나 놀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신랑한테 마음에 준비하고 올라오라고 해뒀습니다. 학원 청소하고 있는데 시어머니 내려오셔서 미안하다고 거듭 사과하시는데 또 눈물이 펑펑 쏟아져 울게 됐네요. 사촌 시누이 눈물 쏙 빠지게 혼내셨다고 얘기하길래 그럼 사과하신대요? 라고 물으니 대답을 안 하십니다. 꼴에 자존심이라고 사과는 하기 싫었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고모부랑 또 엄청 싸웠나 봐요. 시어머니가 편 들어주지 않고 계속 혼내시니 집에 가서도 화풀이 한다고 집안 살림 다 들어엎고 애들도 또 때린 것 같더라고요. 조카들 정말 착하고 순한 애들인데 그런 거 볼 때마다 불쌍해 죽겠습니다. 시어머니도 몸져 누우셨고 지금 꼴이 말이 아니네요. 오늘 특별활동 하는 날이라 제가 한가한 날이었기 망정이지 자꾸 북받쳐서 시도 때도 없이 억울해 눈물이 찔끔찔끔 나네요. 다른 쌤들한테 맡겨놓고 하루 종일 집에서 이 생각 저 생각 하고 있어요. 생일상은 해드려야 하니 이따가 신랑 오면 마트에 다시 가려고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신랑한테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기 사촌 누나 성격 드센 건 알고 있었지만 제가 소소하게 다 말하진 않아서 이 지경일 줄 모르고 있었을 거예요. 더군다나 신랑이나 시어머니 없는 데서 더 막말하고 사람 피말리게 한터라 지금도 이 지경인데 말이죠. 시어머니가 그동안 많이 막아주셔서 이 정도인데 시부모님 시골 가버리시면 어떡하나 벌써부터 괴로워집니다. 거기다가 2층 전세 빼고 자기네 들어와 살겠다고 몇 달 전부터 조르고 있거든요. 어제 들은 막말도 막말이지만 그동안 얼마나 많이 시달렸는지 수도 없이 많거든요. 나이 40 돼서 자기가 딸 노릇 해온 거 자리 뺏긴 거 같은 건지 뭔지 사람을 들들 볶고 숨도 못 쉬게 만듭니다. 걸핏하면 괜한 트집에 막말에 정말 돌아버리겠어요. 분가도 생각해봤는데 멀쩡한 우리 건물 놔두고 딴 데 가서 사는 것도 이상하고 학원도 여기 있는지라 여의치가 않네요. 이따 신랑 오면 어디서부터 말해줘야 할지 답답합니다. 솔직히 이런 상태까지 된 건 제 책임도 없지 않아 있을 텐데 어떻게 풀어야 할지 답이 안 나옵니다. 오늘 어떻게 넘긴다 해도 당장 내일 친척분들 다 오시는데 신우 얼굴도 봐야 하잖아요. 또 무슨 진상을 부릴지 벌써부터 갑갑합니다. 라고 1부 사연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2부 사연은 후기 사연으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